놀고 먹고 싶나요? 일하기 싫나요? 그렇다라고 대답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실제로 우린 그렇지 않습니다. 축구 선수는 어떻게 일을 하죠? 경기장에서 경기를 뛰는 것이 일입니다. 프로 골퍼는 필드에서 골프를 치는 것이 일입니다. 한의사는 환자를 보는 것이 일입니다. 그런데 일을 하지 않고도 돈을 벌 수 있다면 정말 행복할 것 같지만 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사실을 깨닫게 되면 오히려 일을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일하는 것에 감사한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 하면 프로 축구 선수들은 계약상 벤치 신세를 지더라도 돈을 법니다. 그런데 정말 희한하게도 오늘 경기 출전 명단에서 제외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굉장히 분개합니다. 그러니까 직장인인 우리로 따지자면 회사에서 오늘 집에서 쉬어라고 했을 때 화가 났다는 뜻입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시죠. 어떨까요? 하루 쉬어서 좋을까요? 아니면 쓸모없다는 평가를 받았다는 사실에 화가 날까요? 후자일 겁니다. 우리는 일을 함으로써 스스로 존재 가치를 확인합니다. 그러니까 일하기 싫다, 투정 부리지 마시고 일이 있음에 감사합시다.